왼쪽부터 고릴라멀티짐 중계점 장동현 트레이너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계점 장동현 트레이너고요. 저번 마운틴 이후로 이제 또 턱걸이 참가하는데 턱걸이는 굉장히 약하지만 반전의 모습을 보여드려서 전에 기록을 한번 뛰어넘어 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김민수 트레이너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중계점 트레이너 김민수입니다. 매번 이런 컨텐츠를 하면서 좋은 모습이 없었는데 이번에 좀 최대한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화면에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이지수 트레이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중계점 이지수 트레이너입니다. 일단 행랑점 영상을 봤는데 80개를 하는 거 봤고 저희는 작전을 잘 짰기 때문에 정확하게 81개 <laughs> 하고 내려오겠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왜 이러는 걸까요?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중계점 트레이너 이지수입니다. 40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아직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일곱, 여덟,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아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못 내려와.
오케이.
안 돼. 더 해, 더 해, 더 해, 더 해.
잘한다, 잘한다,
더 해, 더 해, 더 해.
둘,
거기 걔가 36개 했더라.
8개.
8개.
32개.
안녕하십니까. 중계점 트레이너 김민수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겸손하게.
개소리 집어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올라가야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올라가야 돼, 올라.
5개. 5개 더, 5개.
올라, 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이제.
올라가야
4개, 4개.
가자, 가자, 가자.
기술 인정이
할 수 있어.
가자,
할 수 있어.
올라가자. 오케이, 반 이상 올라가네요, 반 이상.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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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아, 아직 안 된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중계점 트레이너 장동입니다. 지금 저희 상황이 좀 안 좋은데 작전에 맞춰서 잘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조금 더 내려와.
자,
다섯, 여섯, 일곱, 좀 내려와. 여덟, 아홉, 열, 하나 내려와야 돼. 둘, 셋, 열넷, 열다섯 올라가야지. 열여섯 올라가야지. 일곱 올라가야 돼.
안 돼!
올라가야 돼. 아, 이거는 좀, 이거 세줄 수가 없는데요?
올라가!
90도 이상은 올라가야 돼.
아니, 5개만 계속 하면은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게
밟아, 밟아!
야, 발로 차!
도움이 안 되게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야.